모니터 사십 인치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한성컴퓨터 UWQHD IPS 게이밍 리얼 백사십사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를 만나보세요. 넓은 화면과 선명한 IPS 패널 덕분에 생생한 색감과 뛰어난 시야각을 경험할 수 있어 게임은 물론 영상 감상이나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해 게이밍 시 끊김없는 플레이를 자랑합니다. 울트라와이드 디자인으로 멀티태스킹도 편리하며 몰입감 넘치는 화면 크기와 뛰어난 화질로 사용자에게 최고의 시각적 만족을 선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모니터로 새로운 디지털 라이프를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